지금 여기서는 한국 음악만 틀어주고 있어. 아까부터 계속.
저기 돈통에 한국 돈 많은데?
내가 넣었어. 천 원.
나 배 아파.
아, 진짜.
아리랑 춤 좀 춰봐. 세상에. 아, 왜 이렇게 촉착거려, 임마.
야, 진짜 잘 해놨다.
여기가 뭔데?
자기야, 수정마 이거 술이지, 술. 와. 이건 엿 같고.
내가 먹고 싶다고.
내 다리를 먹어.
이게 뭐지? 간장. 뭐 내용물까지 다 먹어요?
아니지, 내용물은 건져내야지. 그러니까 한국인을 따지자면 저 당근주야. 여보.
얘들아! 어, 손 엄청 아파. 살살 살살. 여기는 절인데 되게 큰 절이에요. <laughs> 어제도 그 절인데, 어제도 거기도 큰 절인데 더 큰 절. 여기는 절이 마을로 우- 우리 뭐 사극 사, 사극 세트장 같이 사극 세트장 같이 만들어 놓은 그런 곳이에요. 그리고 저기 위로 올라가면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는 곳이네. 어, 나도 하나만 줘봐. 무슨 맛이야? 어, 나, 아, 여기서부터
야, 이씨, 니 새끼 안 챙길래? 버리고 간다.
절을 올라가려면 케이블카를 타고 저 위까지 올라갑니다.
오!
오,
기울었어.
<laughs> 살짝 이렇게 기울었는데?
오.
그래서? 무서워?
좋아?
이거 다낭에도 이런 게 있다며.
몰라요? 여기 구멍 있다.
그게 바나일 아니야.
다낭도 이거 다 줘.
바나일.
마나이.
진짜.
<laughs>
너무 잘 자네.
해지, 씨, 완전 풀잠자네, 풀잠자. 아, 오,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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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간만에 우거진 산 보는, 와, 진짜 태풍이, 진짜 간만에 태풍 무지하게 세게 왔나 보다.
우거지? 우거지?
이거 산사태도 일어나고 뒤에.
안 올라가는 것 같아.
이게 좀 사람이 많아서 그런가?
여기 쫀쫀하지.
사람이 많아서 그런가?
여기 올라서 쫀쫀하지.
여기서 이게 이렇게 멈추어 있으면은
이래 이제 영화 한 편이 탄생하는 거죠.
그래.
영화 한 편이 이런 데서 시작되는 거야.
밧줄 타고 내려가는 거야.
어? 헬기를 기다려야지.
<laughs> 이거 이거 걸어가.
이, 이거 줄 타고 내려가야지.
이거 이거 이거를 이거를 여기다 여기다 착 걸고.
어, 잠깐만요.
여기 있잖아.
여원숭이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laughs>
이거 준비 나가.
이 싫으면
오!
손 찍지 말고 준비했지.
아, 나도 아까 얘라고 했지. 예? 알겠습니다. 예.
하노이에서 가.
고양이다.
어휴!
와, 진짜 왕이야, 아빠.
정상에 담아가는데.
어여.
우와, 바람이 역시 산꼭대기라 그런 걸 바람 엄청 많이 불어. 오우 씨.
나 날아갑니다. 산에 보면.
아, 끝이에요? 끝이야?
오빠 살짝만
우와.
와, 맛있겠다, 영과.
아!
어, 저기 무한의 계단 또 있어. 무한의 계단.
은혜야! 야, 가자.
우리 운동해야 돼.
못 올라가.
올라가자. 올라갈까?
어, 나 진짜 이거 날아가겠어, 나.
어? 아, 올라갈 수 있어?
다시 찍고.
어!
저기로 가는 길이 또 있어요. 사찰이 또 있는데 너! 아! 이렇게 또 여기 사찰이 또 있어요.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고 저쪽 길을 내려가는 길. 오! 이로써 여기 케이블카 타고 보는 절. 어, 너무 힘들었어요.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어머님하고 모시고 와.
어디를? 여기?
혜정아, 가자.
năm ký rồi. Chục ký, chục ký hết đâu.
이따가 어떻게 올라오냐?